저희는 지금 사막 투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오 칠 분. 언제 출발하죠?
그러게요.
저희는 언제 떠날 수 있죠?
모르겠어요. <laughs>
떠나고 싶다.
사막 가고 싶다. <laughs>
사막을 밟고 싶다.
또 가면 그런 생각 안 들걸?
아, 더 죽을라.
<laughs> 이제 돌아가고 싶다. <laughs> 얘가 waving이 있네. 무서워. 생각보다 승차감이 격합니다. 와, 이제 사막 시작이야.
وين يخسر تحت امشي تخشيو البلد ما قلت واحد جاوتها.
으악, 으, 무서워.
يا.
으, 내리막길이야!
내리막길 조심해.
으, 으. 와, 와, 장난 아니야. 와, 와. 아, 진짜 저거 재밌을 것 같아.
근데 낙타가 조금만 마음 잘못 먹으면 갑자기 무반으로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
응, 잘해주자.
너무 무섭다. 어, 잘해.
저기 안에 있는 동그란 것들 다 똥이겠지?
굴러 떨어진 것 같아, 여기서.
똥들이? <laughs> 깍.
또 하나 떨어지고 있어 봐.
어, 그러네, 그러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꼭 오세요. 막.
좋은 거 맞죠?
너무 좋아요. 언니 어떠세요?
누나 어때?
좋아요.
<laughs> 희진이는?
<laughs>
어, 예.
어, 예.
<laughs> 예, 예.
예, 예, 예. 자, 이제 언니 차례고.
어! 어!
와!
아!
와!
와, 예! Dangerous? Dangerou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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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t's okay?
어, 언니 진짜 진짜
와, 누나 대박.
와, 언니 진짜 용감하다.
좋아하는구나.
누나 대박.
와! 와!
So cool.
와,
와!
이뻐.
만져봐도 되나?
나도 만,
따뜻해.
어.
어, 그러네.
What is name?
Okay, كمان ريم.
에잇?
ها
어.
오, 우와, 우와, 안으로 들어갔어.
오! 와! 오! 와!
와,
내 가방!
아니야, 너 언니 진짜 가방 안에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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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밑으로 갔어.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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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멈춰있네.
어, 와,
들어가는구나.
오빠만 만져줘.
와, 대박.
어,
얘 안 나와.
어,
와. 와!
So cool. 진짜 신기하다.
완전.
너무 신기해.
진짜 신기해. <laughs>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
والله يا ماشي بنا ولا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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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وانشاسي وسكلا ونكتدان وانم ويا قندو وخبويا واتي فوق الله.
왜 방금 진짜 내려간다?
징크스야.
자, 안,
감이 왔어.
감이 왔어? 오케이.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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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징크스 맘마세.
와,
야, 오빠, 빨리 가.
빨리 빨리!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
이쪽으로 굴러갈까?
아니야.
여기 너무 깊어.
야, 죽어, 죽어, 안 돼. 오빠.
야!
어때? 스피드 있었어?
아파.
아저씨랑 대칭이 오졌다. 아저씨랑 대칭 오졌다, 우리 게리. 아이고, 우리 게리. 잠깐만, 줌을 어떻게 당겼더라, 얘?
이거 앞으로 이렇게 당기는 거 있어.
아, 맞네, 미. 응, 못하겠어.
야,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영상이다?
어.
점프력 싫어?
<laughs> 점프력 진짜 실화냐?
그니까. <laughs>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존잼.
진짜 만족스럽지 않을 것 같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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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가위바위보, 보, 휴.
Yes. 우리가 약간 가위바위보 잘하는 것 같아.
일, 이, 삼, 사.
오케이.
오케이.
다시.
뭐 걸고 할래?
그래서 이거 딱밤.
딱밤?
어, 더 아플 것 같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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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이거 손목 어때?
아, 손목하자.
손목도 좋아.
손목,
이거, 이거
손목, 어,
손목?
있으니까.
손목 하자.
어, 손목.
오케이 오케이, 손목 좋아.
손목. 언니, 너무, 오, 이 언니.
오오오오 오오.
한 마리, 한 마리 끝낼까?
아니, 아니.
아, 누, 누나 손이 크네.
좋아.
아니, 한 방에 끝내지 말자.
이게 너무 부드러워서 되게 희- 위험해.
어, 어, 야, 야,
어, 야, 어, 어, 너
조심해!
어.
간다.
아이고.
이러지 말자.
아.
아, 진짜 이러지 말자.
내가 걸리겠는데?
와, 나 우리 너무 생각 없었나?
아니야, 스겜 좋아.
어, 어.
어.
어,
아, 이제 슬슬 나오나요?
어, 어, 아, 이거 얼마나 깊게 꽂혀있는지 모르니까 더 위험하네.
어, 가늠이 안 돼.
맞아.
아!
내가 걸릴 것 같더라.
걸릴 것 같더라.
어, 이거 너무 좋다.
오.
검도?
킹스맨?
그거! 그거, 이거 광선 나오는 칼 게임 그거 뭐야?
스타워즈!
아!
<laughs>
아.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제일 먼저 말했잖아.
사 점입니다.
<laughs>
내가, 내가 제목을
어, 근데 광선이라고 했잖아.
방금?
광선이라 했잖아. <laughs>
아,
제목을 모르는 내가 한스럽다.
<laughs> 너 네 개, 한 개, 한 개, 누나도 한 개지.
나 뭐하지? 아. 아니야, 두 개야, 두 개야, 두
나, 나 두 개, 나 두 개. 아니,
너 두 개야?
개야.
두 개.
어, 두 개야.
나 빵개야, 빵개.
아, 빵 개야?
아, 나 일 등 하고 싶은데.
아, 뭐하지? 나 잠깐만 시간을 줘. 잠깐만 시간을 줘. 잠깐만. 잠깐.
나 이름에 너무 약해, 명칭이.
아,
짜증나.
아.
<laughs> 우울해졌어.
완전 우울해.
나도 우울하다. <laughs> 눈물이 난다.
원앙 소리?
어?
갑자기?
아니, 여기 있네.
아니, 아니.
슈퍼맨? 원더우먼?
겨울왕국!
아닙니다.
뭐지? 아, 아이언맨. 아!
아닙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아.
다, 아!
예!
비치스!
<laughs> 언니 반응 너무 웃겨.
너무 좋아하는데?
아, 이 언니 너무 웃겨.
금방 시간 갔다. 조심해라.
아, 아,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우, 방금 찐탱이었다.
조심할게.
<laughs>
아, 방금 찐탱이었다.
땡이었다, 방금. 개웃겨서 방금.
아, 아, 겨울왕국.
프로즌?
어.
겨울왕국? <laughs>
맞아.
정답!
정답!
누가, 누가 정답이야?
내가 겨울왕국 했어.
알았어.
어, 어.
자, 누나.
자, 언니 해줘. 자, 몇 점, 몇 점, 몇 점이야? 이 점, 이 점, 이 점, 삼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어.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어우.
아씨.
일 등이 좀 머네.
아, 이거 그거!
이티!
아니, 그거! 그거 여자 이거!
총 이거! 레옹!
어, 맞아.
와.
아우.
아니, 야, 야.
프랑켄슈타인?
아니야, 아니야.
헐크?
아이씨, 다시.
맞추겠어.
혹성 탈출?
어, <laughs> 아니야.
징징이. 혹성 탈출인가 본데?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이게 아닌데. 어떻게 생겼지? 아, 이게 아니다. 이게, 이건가?
뭐야?
아닌데.
뭔데?
<laughs> 아니야, 미안. 다시 갈게.
예?
혹성 탈출인데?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여니
점심 먹고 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가 오네요.
아니야.
이게 뭐냐고?
혹성 탈출인데? <laughs>
아니야.
비긴 어게인?
아니야.
코코!
예!
나 진짜 쩔지?
코코가 뭐야?
와.
나 진짜 쩔지?
해골, 기타,
와.
나 처음 들어봐.
코코.
근데 코코는 할머니잖아.
아, 솔직히 나 맞췄다 했어.
아, 어.
어, 맞아. 코코 맞아.
맞아.
어, 맞아. 코코 맞아.
아,
제목이 코코 맞아.
맞아.
어.
아, 아 제목 코코 맞아?
맞아, 맞아. 코코 맞아. 어, 어, 코코야, 코코야.
어, 코코 맞아. 어, 코코 맞아.
아, 다행이다.
어, 코코야.
앞으로 안 씻는 모습 계속 볼 건데.
오호. 이거 같이 하나 본데.
우와, 캠프파이어.
우와, 캠프파이어 여기서 하나 보다.
개꿀잼이겠다.
너무 재밌겠다.
아, 너무 좋은데? 아, 그 별 진짜 잘 보인다.
오. 죄송합니다. 오. 어, 여기 스노우도 있어.
아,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زين.
너무 웃기네.
ما زاد الكفر فلا.
왕.
براخ.
와, 좋다.
향 냄새 나, 향.
음.
Good.
Yep, I like it.
Like it, like it.
누나 어디 있을래?
좋아, 좋아.
딱 완벽하다.
오케이.
침대 구성.
근데 여기 있을게.
완벽하다.
결과 가은의 차이.
그래.
존나 먹고 싶어.
무슨 차야? 무슨 차인지 모르겠어. 먹어볼래? 맛있어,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겠다. 손 조심.
맞아.
음, 조심.
Thank you.
아, 뜨거워.
어.
너무 가진데?
우와. 아니, 이거 영상.
멜론, 멜론 냄새가 아주
주황주황해?
아니, 영상 보면 불이 거의 캠프파이어처럼 막 이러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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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로 가야겠다.
와, 별 진짜 많아, 오빠.
우와.
언니, 별 진짜 많아.
와. 아, 이게 안 담겨.
아, 진짜 좋아.
세상에.